안녕하세요. 날씨 해설의 최정입니다. 오늘은 내일까지 예상되는 강수와 비가 그친 뒤 십 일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 쌀쌀한 날씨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레이더와 강수 현황인데요. 현재 전라남북도를 중심으로 강수 에코가 위치하면서 이 지방을 중심으로 약하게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 비는 오늘 밤 충청 이남지방 그리고 내일 새벽에는 전국으로 확대되겠고 아침에 중부지방부터 그치기 시작해 오후에는 대부분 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열한 시에 발표된 예상 강수량은 남부지방과 제주도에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많은 곳은 지형 효과가 예상되는 남해안과 그리고 지리산 부근에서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예상되고요. 충청도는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그 밖에 중부지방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강수가 예상됩니다. 그럼 이번 강수 원인을 삼 차원 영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영상은 바람 흐름과 그리고 수증기를 나타내는, 어, 칠백 헥토파스칼에서의 습수, 그리고 붉은색은 팔백오십 헥토파스칼에서의 풍속 중에 이십오 노-, 이십오 노트 이상인 하층 제트를 나타냅니다. 이 동쪽에 위치하고 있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많은 양의 수증기가 어, 남부지방으로 유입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를 연직적으로 살펴보면 보시는 영상은 내일 새벽에 우리나라를, 어, 남북으로 자른 연직 단면으로 바람 흐름과 그리고, 어, 구름을 나타내는 상대 습도 구십오 퍼센트 이상 그리고 상승 기류를 나타내는, 어, 녹색의 연직 속도 분포입니다. 남쪽으로부터 많은 양의 따뜻하고 수분한 공기가 강한 상승 기류를, 어, 따라 유입되면서 구름층이 사백 헥토파스칼 부근까지 연직적으로, 어, 크게 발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지형 효과가 더해지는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에는 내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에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비가 집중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남풍이 강해질 경우에는 이 집, 강수 집중 구역이 다소 북상할 가능성도 있고 강수량의 지역차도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내일 비가 그친 뒤에는 북서쪽으로부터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점차 기온이, 어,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구일과 십일에는, 어, 찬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내일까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예상되는 만큼 태풍 피해가 발생한 지역에서는 심각한, 어, 추가 피해가 우려되니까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겠고요. 또한 산지와 내륙에 위치한 도로는 추가적으로, 어, 산사태라든지 토사 유출의 위험성이 크고 계곡이나 하천에서는 짧은 시간에 많은 비로 물이 급격히 불어날 수 있으니 사전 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특히 많은 비가 내린 남부지방에는 지반이 약화된 가운데 하천 제방이나 그리고 축대 붕괴 등이 발생할 가능성도 높아 피해 복구와 그리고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비가 그친 뒤에는 내일 저녁부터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큰 폭으로 하강하겠고요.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체감온도는 더욱 낮아져 쌀쌀하겠으니 건강관리와 시설물 관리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해설의 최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